안녕하십니까, KIRORO HOBBY TV 기로로입니다. 오늘은 전설의 용사 다간 프라모델입니다. 이게 아마 식완인가 싶기도 한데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고요. 보다시피 이렇게 네 가지의 이제 프라모델 중에 하나가 들어있다고 합니다. 근데 보시면은 페가서스 세이버가 있는 것 같아요. 사 번이 돼 있는데 사 번이 페가서스 세이버거든요. 그래서 아마 요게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한번 열어보면요. 만나볼까요? 자, 이렇게 열어보면 뭐 또 없나? 식완이 아닌가? 과자가 없네요. 이렇게 들어있는데 페가서스 세이버가 들어있습니다. 세이버 시리즈 세 개랑 뭐 호크세이버였나요? 그렇게 갖고 세, 네 개가 합쳐서 결국은 얘가 되는 그런 모습으로 기억하고, 사족보행으로 이제 변신하는, 합체 변신하는 아마 용자는 얘가 음, 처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왜 안 빠져? 왜 안 빠지나 했더니 여기 호치케이스 바꿔놔서 잘 안 빠집니다. 설명서는 요게 다고요. 아주 간편하죠? 그 다음에 이렇게 뭐 변신하는 방법도 많아요. 다간X도 있고. 이게 뭐야 이게? <laughs> 이거는 좀, 좀 그런데, 어쨌든 여러가지 이제 용자들이 있다고 합니다. 열두 가지 중에 지금 제가 지금 갖고 있는 건 얘입니다. 음, 페가서스 세이버입니다. 보다시피 런너는 하나, 두 개, 세 개 끝이고요. 그 다음에 절대 잘 붙지 않을 것 같은 스티커가 비닐 스티커로 되어 있고요. 이렇게 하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오늘은 요걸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. 자, 설명서가 되게 작아서 아 이제 놓아놓을 것 같아요. 굉장히 불안합니다. 좀 설명서를 좀 크게 만들어줘도 될 텐데 왜 이렇게 작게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. 식완 느낌이긴 한데 뭐 과자나 뭐 이런 게 안 들어있어요. 그래서 좀 당황스럽습니다. 먹진 않겠지만 그래도 없어서 그렇긴 하네요. 하긴 뭐 원래 이제 수입될 때 빼는 경우가 있어서 이제 포함되는 경우도 있지만 그래서 없는 걸 수도 있습니다. 팔 번? 어, 팔 번이 어딨나? 아, 굉장히 작아서 이게 완전히 연질 재질이라 굉장히 만들기는 쉽습니다. 그 다음에 십사 번 얘도 있어야 되네요. 거의 이 정도면은 움직이는 관절은 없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. 자, 봅시다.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음, 이렇게 요렇게 끼워주는 것 같습니다.
여기 이렇게 홈이 있는데 요 홈에다가 얘를 이렇게 끼워주는 것 같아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얘는 꼬리인데 꼬리는 여기 붙나? 꼬리가 꼭 지느러미 같이 <laughs> 생겼네요. 아니, 페가수스인데 왜 꼬리는 생선 지느러미 같이 생겼죠? 그런 생각이 조금 드네요. 자, 조립. 자, 이렇게 하면 반이 완성이 된 겁니다. 이제 이 정도면 오십 퍼센트 완성이에요. 부품 몇 개 안 되기 때문에. 자, 여기에 귀, 여기 날개 귀, 여기 필요합니다. 여기도 얘를 음, 이렇게 끼워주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이쪽도 이렇게 끼워주면 머리는 완성을 했고요. 아주 간단하게 완성이 됐죠. 살짝 좀 이형제 때문인가 좀 미끄럽긴 해요, 얘가 지금. 그 다음에 얘도 십육, 십오, 십육을 여기다 붙이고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끼워주는 겁니다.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어요, 이게 맞는 건지. 만들다 보면 좀 알 것 같긴 한데, 그리고 좀 재밌는 게 여기 구멍이 이렇게 쑥 뚫려 있어요. 왜 뚫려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 원가절감인가 이것도? 라는 생각도 듭니다. 여기다가 이 번 이거 어디 갔어? 얘도 끼워주고, 스티커는 솔직히 제가 안 붙일 겁니다. 저 분명히 안 붙을 것 같아. 붙어도 피곤할 것 같은 그런 불안한 느낌이 나오고 있습니다, 저는. 그렇기 때문에 안 붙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런 모습이고요. 여기에 음, 팔이 어디 갔나? 아, 여기 있네요. 팔을 끼워주고, 얘는 무기가 없나요? 활 있지 않았나? 아, 저기 활이 있네. 활이 없는 줄 알았는데 있네요. 나름 무기도 재현해주고 있습니다. 여기다가 이렇게 팔을 끼워주고. 아, 이 골다공증 어떡할 거야, 이거. 야, 진짜 반다이 애들이 이 골다공증이 심한데 얘네도 골다공증이 좀 심하네요. 식완의 골다공증이라 참 안타깝습니다. 여기에 날개.
날개를 뒤쪽에, 그래도 페가서스라고 뒤에 날개가 있어야죠. 그래도 이렇게, 어, 여기 이렇게 들어가는구나. 이게 음, 원가 절감이 아니었나 봐요. 모양 때문에 이렇게 잡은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되고, 그 다음에 얘를 자르고, 음, 세이버가 제가 무기가 활인 거는 기억을 했는데 확실히 있긴 하네요. 요거를 이렇게 껴주는 것 같은데 아닌가? 안 오네? 왜 안 들어가? 조금 빡빡하게 들어가네요. 요거를 요렇게 먼저 넣고 요렇게 넣어줘야 조립이 됩니다. 그렇게 해야 조금 있어 보이죠? 이러니까 아까는 좀 뭔가 없어 보였는데 좀 있어 보입니다. 생각보다. 자, 이제 다리 두 개. 다리가 총 네 개라 사족보행이라 확실히 좋긴 합니다. 다리가 많으니까 아무래도 조금 마력의 수는 더 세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해보네요. 자, 이제 작은 이렇게 얇은 좀 다리, 얘네도 골다공증이에요. 아씨, 아니 얘 때문에 팔, 팔이 안 올라가. <laughs> 이건 좀 애매한데요. 자, 이렇게 다리를 끼워주고 이쪽 다리도 끼워주고, 자, 그다음에 뒷다리. 뒷다리라니까 되게 이상하네요. 아, 이건 또 너무 헐렁하네. 여기다가 또 끼워주고. 그러면 페가서스 세이버가 완성이 됐습니다만 팔 하나도 제대로 못 올리는 그런 이상한 로봇이 돼버렸어요. 어쨌든 이렇게 하면 완성이 됐습니다. 뭐 퀄리티야 뭐 그냥 그렇고요. 이거를 뭐 식완이다 보니까 많은 걸 말하면 안 되겠지만 좀 아쉽네요. 이렇게 이런 거 한 이백 원짜리로 나왔어도 그냥 백 원짜리 이백 원짜리 나와도 꽤 이뻤을 것 같은데, 요거를 한번 붙여볼까 하다가도 지금 어떻게 붙여야 되나 고민이 되네요. 이거를 음, 볼까요? 아씨, 오 번 안 붙이고 싶은데 몇 개만 살짝 붙여볼게요. 붙을는지 모르겠지만.
여기다가 이렇게 붙긴 붙네요, 아직. 그 다음에 십오 번, 십오 번이 어디? 이게 십오 번인 것 같아요. 색깔을 <laughs> 너무한다. 아니, 붙이려면은 이게 돌아가면 다 붙여야 되잖아요. 여기만 딱 붙이게 돼 있어, 앞에만. 옆하고. 요거는 좀 너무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은근슬쩍 가린다 이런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. 스티커로 원가 절감을 하네. 아, 진짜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이건 원가 절감 확실합니다. 스티커를 원가 절감을 할 줄이야. 이렇게 보통은 다 둘러주는데 얘는 그냥 이렇게 하고 끝입니다. 그 다음에 아, 칠 번. 다는 안 붙여도 어떻게든 다 붙여, 웬만하면 붙여보려고 노력을 해보겠습니다. 지금 지금 생각보다 잘 붙기는 하는데요. 이게 좀 작기 때문에. 어디 갔냐? 나와라. 자, 이렇게 붙이면은 그럴듯해요. 아직까지는. 그 다음에 구 번. 이게 오래된 제품이다 보니까 이게 제대로 안 잘려 있는 경우가 좀 있어요. 페가서스 세이버가 이런 색깔이었나 라는 생각도 좀 있긴 합니다. 지금 붙이기만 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붙이고 있는 중이라. 자, 이렇게 하니까 좀 그럴듯해지고 있습니다. 나름. 그 다음에 붙였고 붙였고 남은 게 이렇게 있는데 얘는 어디야? 음, 날개 이렇게 뜯었는데 일 번, 이 번을 여기다 붙이라는 거네. 일 번, 이 번? 아, 여기다가 여기 이렇게 보면 홈 부분, 홈이란다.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부분 있지. 여기다가 스티커를 붙이라네. 아마 반대쪽엔 또 그렇게 붙이겠죠.
자, 이렇게 붙여주고 반대쪽에도 또 붙여주고 그런 것 같아요. 생각보다 스티커는 잘 붙네요. 꽤 오래된 제품으로 알고 있는데 생각보다 스티커는 잘 붙어주고 있습니다. 제 실력이 엉망진창이기 때문에 잘 안 붙어요. 약간 좀 삐뚤어지는 좀 모습도 있고요. 이게 워낙 옛날 제품이라 스티커가 완벽하진 않아요. 요즘 반다이 거 보면은 곡선만 아니면은 진짜 완벽하거든요. 근데 얘는 좀 아쉽긴 하죠. 자, 이렇게 하면은 요건 붙여줬고, 뒤에 구 번, 아, 요거네. 요것만 붙이면 다 붙여. 스티커 하나도 안 붙인다고 그랬는데 생각보다 스티커가 쉽게 붙여져서 잘 붙이고 있습니다. 이렇게인가? 아닌데? 이렇게 맞네요. 이렇게 좀 있어 보이기도 하고, 그러니까 제비꼬리 같기도 하고. 아유. 자, 이렇게 하면 페가서스 세이버가 완성이 됐습니다만 이게 가동률이 없습니다. 거의. 야, 좀 들어가. 맡기면 끝이야. 나도 빨리 쉬어야 된다고. 보다시피 뭐 다리는 이렇고요. 스티커도 뭐 <laughs> 이거 원가절감용 스티커라 그렇고, 다리는 뭐 이렇게 움직이긴 합니다만 그다지 저긴 없고요. 꼬리는 꼬리도 이렇게 움직여요. 요 꼬리가 왜 필요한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움직입니다. 생각보다 그렇게 뽀대는 안 나는 그런, 어, 페가서스 세이버입니다. 자, 이렇게 놓고 그냥 이대로 뭐 전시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왔는데, 요거 제가 지금 하나 더 갖고 지금 요거 요, 요 시리즈를 제가 두 개를 더 갖고 있거든요. 나중에 한번 또 조회수 괜찮으면 한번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KIRORO HOBBY TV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